깃발 때문에 사진 찍는데 방해되니까 깃발 좀 돌리지 마요라고 말할 권리는 없다.
그거는 다른 이슈죠.
카메라 소리 너무 심하게 들리는데 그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좀 신경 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케대남들 드디어 에피소드 3까지 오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바빠가지고 또 뭘 찍을까 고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게 아이디어는 참 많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laughs> 디스코드에 ideation 엄청 많이 해놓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누구를 데려와서 어떤 얘기를 할지에 대한 이제 구체화 과정이 생각보다 좀 빡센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좀 비정기 방송이잖아요. 우리가 라이브처럼 뭐 격주에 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후순위로 밀리니까 <laughs> 또 누굴 데려와야 되나.
그렇지.
어떤 주제로 얘기해야 되냐 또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어.
이런 것도 있고.
시작은 우리가 품을 더 안 들이고 뭔가를 찍으려면 뭘 할 수 있을까였는데 결과적으로 품이 더 드는 방송이 돼버려가지고 아무튼 좀 어렵긴 했는데 케대남들 3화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1, 2화도 그랬지만 되게 대책 없이 시작을 해요. 항상 끝날 때 보면은 뭔가에 대한 이야기가 돼 있기 때문에 또 오늘 또 무지성 무계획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는 K리그와 아이돌입니다. 이제 인터넷상에서 꽤 많은 팬들이 걱정하는 아이돌화, 아이돌화돼서 K리그 망해간다 이런 말들 있잖아요.
팬덤화 이런 거죠. 그죠.
제가 그걸 뉴스를 한번 봤거든요. 실제로 뉴스에 이걸 다뤘더라고요. 국가대표 오픈 트레이닝을 하는데 알박기를 했다.
아, 자리 맡고 이제 안 오고.
자리 받고 그 바닥에다 A4 붙인 다음에 제 자리에 그 하지 마세요. 약간 이런 것들. 이런 게 생각해보면 그게 아이돌 문화에서도 되게
심하죠. 공방 문화에서 되게 심하죠.
그게 축구로 들여오니까 이제 양립이 되기 시작하는 거지.
그렇죠.
그 기존에 있는 스포츠 팬들과 후순위에 유입된 혹은 선수 개인을 좋아하는 어쩌다 보니 갈등이 좀 생기더라고요.
아무튼 본격적으로 얘기 들어가기 전에 오늘 또 저희가 급하게 게스트를 모셨잖아요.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K리그 데이나잇에서 수원FC 팬으로 활동하고 있는 은동이라고 합니다.
두 분은 그래도 아이돌에 되게 굉장히 그 조예가 깊으시잖아요.
열심히 했었죠.
열심히 하시죠.
그 열심히 한 <laughs> 과거에 대해서 먼저 짚고 갈까요? 어떤 그룹에 대해서 어떤 얼마 내가 어떤 그룹에 얼마나 진심이었다 이런 것들.
그 제 2016년에는 누가 나왔느냐. 그때 트와이스가 대 전성기였습니다. Cheer Up이 나왔고.
오츠티낙이라고 불리는 그거 있잖아요.
그쵸.
우아하게
예.
아, 우아하게.
Cheer Up, TT, knock knock 이렇게 하는 TRS 전성기.
진짜 그때는 진짜 과장 좀 못해서
그럼 그 당시에 트와이스한테 쓴 돈은 얼마 정도 돼요?
일단은 앨범은 나온 대로 다 샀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앨범의 상술이 시작될 때였어요. 앨범 A 버전, B 버전.
맞죠.
지금은 그거보다 더 많지만
지금 막 5, 6개씩 나오는데.
엑소가 아마 원조였던 것 같아요. 그쪽은. SM이 좀 이런 거를 시작하면서 다른 그룹들이 후발주자로 이제 상수를 되게 잘 이용하는 느낌이었다.
나중에는 막 ABC 이렇게까지 나오더라고. 하지만 어떻게 써야지.
사야죠 뭐.
난
사실 뭐 앨범 두세 장 사는 거야 뭐. 그렇게 경제적으로 그렇게.
밥 몇 개 안 먹는다 생각하면은 크게 뭐 부담은 없거든요.
그쵸. 뭐 우리가 앨범 3개 해봤자 유니폼 값 됩니까? <laughs>
그때는 그리고 앨범도 한 장이 그래도 2만 원 언더였을 때여가지고 사실
맞아요.
지금도 사실 그거에서 막 크게 벗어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냥 좀 물가가 좀 올랐다고는 하지만
2만 원대 초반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예.
응원봉도 샀었고 그리고 막 그냥 자질구레한 굿즈.
응원봉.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앨범만 산 게 아니라 막 무슨 그 뮤비 비하인드 포토 앨범, <laughs> 그 멤버가 찍은 약간 사진집, 진짜 그런 거 다 샀었다 진짜.
아, 진짜 미쳐 있었네요.
예.
진짜 열심히 했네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 치고는 <laughs> 콘서트를 가본 적이 없다.
콘서트 가본 적 없어요?
공방도 이게 저는 아이돌을 축구팀 좋아했듯이 좋아해가지고
콘서트는 한번 가보고 했잖아요. 또 멤버십 가입도 했다 하면.
그게 입대 2달 전이었어요. 돈이 없어. 그 돈을 입대 전에 여행하는데 쓰겠다라고 한 거지.
아,
그래가지고 할까 말까 하다가 아, 가지 말아야겠다. 그래도 매우 후회하는 중입니다.
후회되시나요? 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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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몹시. 왜냐면
그 시절 트와이스의 콘서트를 못 본 거.
반대로 은동 씨의 2016년은 어땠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저는 또 프로듀스 101을 열심히 봐서 아이오아이 팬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
제가 좋아하는 그룹이었기 때문에 되게 열심히 팔로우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앨범 샀었고 팬사인회 한번 30 정도 넣었어요.
팬사인회.
떨어졌지만.
그러니까 팬사인회를 가기 위해서 앨범을 30장 정도.
그쵸. 너무너무너무 때 30장 넣은 떨어졌어요.
그때 뭐 컷이 이렇게 공개가 됐었나요? 그러니까 공개가 됐다기보다 대충 이제 거기서 5장을 더 샀으면 가는 거야?
대충 비슷했을 거예요. 35?
확정적으로 가는 거야?
아, 근데 핫트랙스라서 줄 세우기가 아니에요 거기가.
아, 뭐예요 그럼?
이게 좀 아이돌에 좀 딥하게 얘기하자면은 팬사인회가 업체마다 팬사인회 추천 방식이 다르거든요.
아, 오늘 딥하게 얘기하려고 온 거라서.
어디는 기계 추첨으로 줄 세우기를 거의 하는 데가 있고 손 추첨을 하는 데가 있는데 당시 핫트랙스가 손 추첨이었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30장을 샀는데 떨어졌습니다. 그 정도로 좀 열정이 있었고 저는 공방은 못 갔고 재수생 신분이다 보니까 공방은 솔직히 가기 힘들었고 해체콘이라고 하죠. 마지막 콘서트는 제가 3일 중에 이틀 뛰었습니다.
음,
그 이후로는 좀 많이 식었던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그럼 공방은 아예 가본 적 한 번도 없어요?
공방은 그 이후 그룹에 <laughs> 그 아이오아이가 파생 그룹이 되게 많이 생겼죠.
여타 걸그룹 다 포함해서. 아, 예.
프리스틴이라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때 또 시간이 떠서 그래서 공방에 한번 참여를 해봤었는데 근데 공방은 개인적으로 한번 가보고 스타일이 너무 안 맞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공방 시스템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거의 새벽형이라고 보면 되십니다.
그럼 공방 신청을 어디서 해요?
공방 신청은 그룹마다 다른데 뭐 팬카페에서 구글 폼을 받는 데도 있고 요즘은 위버스라고 하죠?
아,
그 어플에서 아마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예,
그 그룹마다 할당된 그 인원이 있는 거예요?
있는데 맞아요.
아,
보통은 그룹 덩치대로 주죠.
그치.
진짜 엑소같이 많은 데면은 300명 넘게도 주고 제 기억으로 그때 프리스틴이 사녹 70에 본방 10명? 그 정도였어요.
음,
그러면 이제 티켓팅해서 70명 그리고 10명 안에 들어가면은 본방까지 갈 수 있는 거죠.
70명 안에 들어가야 되는. 본방까지 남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맞죠. 사녹을 하고 이제 그 사이에 뭐 딴 데를 갔다 왔다가 이제 본방 시간에 오고. 근데 그 사이에 텀이 되게 길거든요.
그럼 70명 중에 10명은 진짜 선택받은 그거네요.
보통 사녹이 3시 반 이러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본방 때까지 할 수 있는,
티켓팅을 잘하고 선택받은 사람들 인데 그리고 시간이 많아야죠. 4시 반 집합이었나 3시 반 집합이었나 일단 집합부터 그렇게 하면서 1시간 반 넘게 기다리고 해가 떠서야 저희가 녹화에 들어갔는데 이게 체력적으로 진짜 힘들긴 하더라고요.
새벽 4시 반.
이제 그때가 또
그치.
방송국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는 게.
예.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시간이 꽤 지나고 지금은 또 이제 두 분도 다른 그룹을.
그 뒤로는 군대 이후로는 좀 잡덕이 됐어요. 이제 군대 들어가면서 거기는 그냥 아이돌 플레이리스트잖아요.
그쵸.
노래가 좋으면 듣는다. 대신에 노래 안 좋으면은 그냥 말짱 꽝이다. 저, 음,
근데 그게 나도 이제 어쨌든 멤버십에 가입을 해본 적 없는 잡덕으로서 결국에 노래가 좋아야 이제 대중 저 같은 이제 딥하지 않은 팬한테 통하는 것
음.
맞죠?
같아요.
어필을 할 수 있죠.
예.
저는 요새 뉴진스가 좋더라고요. <laughs>
멤버십 가입하셨다면서요?
만인의 픽이죠 사실.
예, 생각보다 제가 홍대 픽이 아니더라고요.
아, 만인의 픽이죠 뉴진스는.
<laughs> 뉴진스 처음 나올 때부터 좀 센세이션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laughs> 저는
노래들이 다 잘 됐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아이돌에 관심이 없다가 22년도에 제가 입대를 했습니다. 그때 한창 또 핫했던 노래가 OMG가 있었는데 요거는 사실 그렇게 제 취향에 맞진 않았고 그 다음으로 핫했던 노래가 스테이씨의 테디베어입니다.
음, 음, 아,
좀 이 그룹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좀 청량감이라는 컨셉에 되게 잘 맞는 걸그룹이 이 스테이씨였는데 그래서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 볼 텐데, 요즘 그런 얘기 좀 많아요. K리그? 아이돌 문화가 너무 많이 유입이 돼서 뭐 여성 팬들이 너무 많아져서 개인 팬들이 너무 많아져서 뭐 빠순이들이 너무 많아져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 라고 막 이제 인터넷에 팬 커뮤니티에
꾸준히
예.
꾸준히 올라오고 막 꺼져라 막 이런 반응이 올라오죠.
제기되는 얘기죠.
통칭 얘기하는 그 누구누구 맘.
누구누구 맘 뭐 그런 표현도
예, 예.
맞아요.
있고. 그래서 우리가 K리그에서 흔히 아이돌 문화라고 불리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 한번 사례를 몇 개 찾아볼까요?
굿즈.
굿즈, 선수 굿즈, 개인 굿즈를 말하는 거죠.
선수 굿즈. 맞아요.
예, 그리고 찍덕.
찍덕, 그
예, 그
대포.
사진, 대포 사진,
이제 그 혼마라고 하는 사진들을 찍는.
맞아요. 저는 그거도 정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유니폼 거리.
아,
유니폼 거리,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언급한 알박기,
네.
예.
줄 서는 거 알바.
앞에 거는 이제 이들이 약간 응원하는 방식 중 하나인데 알바끼는 좀 거기서는 이제 조금은 벗어난 약간 부정적인 요소라고 생각해요.
맞죠.
그래서 그걸 얘기해봐야 돼요. 이건 순전히 아이돌 문화인가?
음,
그리고 이게 긍정적인 영향인가? 이전에 K리그엔 이런 문화가 아예 없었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싸잡아서 다 아이돌 문화 꺼져라고 하면 K리그는 다시 상품성 없는 리그가 될 거예요. 늘.
그걸로 얻는 긍정적인 영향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우리가 잃는 거에 비해서.
그치. 그런 걸 한번 조금 심도 있게 한번 따져보도록 합시다.
그걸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럼 유니폼 얘기로 먼저 들어가서, 그러니까 살짝 유니폼 거는 거 자체에 아 유니폼 왜 걸어, 아 싫어 이런 반응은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그쵸.
예.
굳이 그렇게 피해만 안 주면은.
그러니까 다만 이제 충돌이 생기고 피해가 오는 경우는 딱 그런 것 같아요. 전북이랑 울산이랑 해. 김태환 선수의 서울 시절 유니폼을 건 거야.
아, N석에다가.
전주성 N석에다가. 그러면 그게 괜찮을까? 그거 어떻게 생각해?
아,
그냥 이거는 개인의 가치 판단이라고 생각하거든.
저는 그거는 거는 사람이 좀 눈치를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
축구가 유독 원정석도 따로 두는 그런 리그잖아요. 그런 스포츠고. 그 문화를 안다면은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지 않을까.
라이벌 팀에 대한 좀 배척 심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제일 심한 리그죠, 축구가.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K리그의 문화를 그들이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는 쪽으로 좀.
예.
법적으로 문제는 아닌데 눈치를 솔직히 볼 필요는 있다.
그렇죠. 법적으로 가면 문제가 안 되지. 다음은 사실 K리그에 꽤 오래 있었던 문화긴 한데 찍덕 문화.
아,
사실 근데 찍덕 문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전 이거는 근데
이거는 완전 전 유구무구한.
이거는 근데 굳이 솔직히 아이돌
코어에서 진짜로 막 들고 응원 방해하고 그런 거 아닌 이상 저는 이거는 건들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내가 뭔가 찍고 있어 이 사람이 W석에서. 근데 다른 사람이 뭐 지나다닐 수도 있고 내 앞자리.
아, 맞죠.
아,
그거 보고 아 시야 가리는데 뭐 사진 찍는데 그러지 마요 이렇게 막 선 시비를 거는 거 말고
그거를 근데 그럼 찍는 사람이 문제죠, 그거는.
예.
맞아요.
그냥 순수히 가만히 앉아서 찍는 것만으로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아, 그거는 예.
아유, 그건 절대 안 되죠.
근데 이제 어쨌든 데세라를 들고 다니신 분들은 알겠지만 착착 소리가 막 이렇게 나잖아.
예.
아 카메라 소리 너무 심하게 들리는데 너무 시끄러운데 좀 그만 <laughs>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근데 그거 예.
라는 반응을 주변에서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
전 그건 별로.
아, 실제로 이런 얘기 있어요. 다 이거 제가 커뮤니티에서 한 번쯤 본 얘기 가져온 거야.
있었구나. 아,
저는 근데 애초에 경기장이란 게
근데 축구장에서 그 정도로 <laughs> 조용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거 아니 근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거슬린다고 하더라고.
오, 근데 나는 뒤에서 약간 다른 분들이 욕하면서 보는 것보다 그게 거슬릴까?
저도 같은 생각이긴 해요.
맞아요.
<laughs>
욕하는 것보다 거슬릴까?
축구장에서 막 욕하는 사운드도 있고 어쨌든 서포터즈석에서 북소리도 엄청 크게 들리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까지 거슬릴까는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기 소리가 커서 거슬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약간 그 계속해서
약간 좀 예.
집중력을 흐트러니까.
반복적으로 집중력을 해야 하는 소리이긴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불편하다고 하는 생각도 저는 이해는 됩니다. 이제 그거를 누군가 막을 권리가 있냐 이거지 내
예.
저는 뭐라, 불편할 수 있는데 둘이 합의 보지 않는 이상은 그거 가지고 뭐라 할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말은. 그건 이제 사실 좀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할 입장은 아니긴 하죠.
예.
맞아요.
그러면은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정말 사진 잘 찍고 싶어서 N석 1열에 가는 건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코어는 아니야. 근데
저는 코어만 아니면 상관없다라는.
1열은 괜찮아.
네.
1열은 괜찮아?
예. 코어는 조금은 존중해야 될.
그러니까 깃발 흔드는 쪽은 아닌데
예.
이제
그 옆에 이제 서울 같은 경우 N석 되게 길잖아요.
예.
이쪽 1열에 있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코어는 예.
당연히 시야 방해 되니까.
응원 주도도 해야 되고 현장팀이 그거도
그리고 거기는 완전히 동적인 사람들인데 정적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사진 찍은 건 굉장히 정적인 행동인데 그거는 알아서 피한 거니까 오히려 그냥 찍는 사람이 좀 배려한 게 아닌가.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죠, 코어는.
예.
근데 그거 아닌 이상은 저도 1열은 굳이.
그럼 마지막으로 K리그가 또 특이한 문화가 원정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원정 경기가 있으면 욕하면서 경기 보는 팬들도, 코어 팬들도, 찍덕 팬들도, 또 유니폼 거는 팬들도 <laughs> 다 모이는 거야.
약간
그쵸.
그 좁은 원정석에.
일심동체.
맞아요.
아.
그래서 K리그 팬들 관련 자기 팀들 팬들끼리 싸우는 거 웬만하면 원정 경기에 다 터지거든요. 왜냐,
아.
맞죠.
유니폼 거는 사람, 사진 찍는 사람, 깃발 돌리는 사람, 욕하는 사람, 욕 싫어하는 사람 다 오거든요. 특히
그리고 응원 열심히 안 하는 사람.
예.
응원 열심히 안 한다고 지랄하는 사람 다 오거든.
<laughs> 맞아. 응원 열심히 안 하고 지랄하는 사람 이렇게 둘.
그래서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보통 요즘 K리그 트렌드가 반씩 주는 거잖아요.
예.
원정석.
예.
그러니까 1열이 수요가 얼마 없어요. 진짜 코어 앉으면 얼마 안 남잖아.
예.
특히 대팍 같은 데는 진짜 힘들죠.
그쵸. 대파가 진짜 좁으니까.
예.
맞아요.
거기 1열 앉아서 사진 찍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렵다. 여기서부터 좀 어렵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가치 판단이 어려워진다니까.
저는 가능.
가능?
왜냐면은 티켓팅 한 사람의 권리라고 생각해요.
저도 근데 법적으로 가면 결국 이게 맞을 거라 생각해서.
아, 그렇네.
저는 가능. 원정석 가면 코어들이 1열엔 안 있습니다.
그치.
한 3, 4열에서 좀 거기서 10열까지 그런 데 있기 때문에 1열은 보통 그리고 사진 찍고 유니폼 거시는 분들이 많이 가시죠. 그러고 저는 티켓
하지만 그들이 깃발 때문에 시야가 안 보이니까 사진 찍는데 방해되니까 깃발 좀 돌리지 마요라고 말할
그거는 다른 이슈죠.
아, <laughs>
권리는 없다.
맞아요.
그거는 아니지.
서로가 서로에게
예.
배려를 해야 된다.
뭔가 요구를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사실 K리그에 관련돼서 법적으로 가면 사실 저 법은 잘 모르지만 법적으로 가면 굉장히 복잡해질 여지가 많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솔직히 시야방에 깃발 다 걸고 넘어지면 법적으로 다 문제될 것 같거든요.
맞죠?
그 어제 시야 방에서 내가 제 값을 주고 봤는데 그
내 관람권이 침해당했다라고 하면 할 말 없잖아.
그쵸.
민법으로 넘어가니까.
그치?
이거는 근데 진짜 supporting 문화 자체가 이제 뒤집힐 수 있는 거라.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법적으로 얼마나 용인을 해줄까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법자랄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맞아요.
그 다음에 우리 맨 처음에 얘기했던 알박기 이건데 사실 서울이 최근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한번 됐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N석 맨 앞에 앉으려고
예.
아, 그쵸. 서울은 N석이 이제 선착순이니까.
전날 새벽에 거기다가 땅바닥에 테이프를 붙여놓은 거야, 사람들이. 뺏으면 그 옛날에 우리 그 피파 온라인 버닝 이벤트 할 때 나 누구누구 친구임 건들면 뒤집 이런
어떻게 들어갔대요? 네, 맞아요. 아, PC방에서.
아, 그 메모장에다가 <laughs>
것처럼 꼬우면 전화하세요 010 어쩌고저쩌고 해놓은 거야.
맞아요, 맞아요.
누가 가서 다 떼고 왔거든 그거를. 그러니까 그런 문화? 그게 아이돌 문화라고 볼 수 있나요? 근데 공방은 어쨌든 인원이 제한돼 있다며. 그러니까 아이돌 문화에서
공방은 그리고 애초에 그 딱 이 시간에 와서 이거 받아가세요가 확실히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내가 궁금한 게 아이돌 문화에서 선착순으로 밤을 새서 뭔가를 기다리는 행위가
있긴 하죠.
굿즈, 예.
뭐 할 때 있나요? 굿즈?
굿즈 오픈.
굿즈 오픈?
네.
실제로 굿즈 오픈할 때 그런 식으로 알박기가 좀 문제가 됐었나요?
그쵸, 텐트 치고 뭐
예.
아, 텐트 치는 건 문제가 안 되죠.
있고 이런 거.
왜냐면 그거는
그쵸, 문제는 안 되긴 하는데 알박기 제가 그렇게 판에 오래 안 있어서 잘 모르긴 하겠는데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예.
없진 않을 텐데
특히 한정판 그 굿즈다.
맞아요.
이런 거면 이제 미리 가가지고 다 일일이 붙여놓고.
자리 잡아놓고 가방 던져놓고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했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근데 이거 아이돌 문화라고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
그냥 아이돌뿐만 아니라 어딜 가도 문제인 문화예요, 이거는.
왜냐면
예.
나이키 드로우 할 때 그거 앞에서 알박다가
맞아요.
아,
대팔렘 하는 애들도
아, 피스 마이너스 원 나왔을 때도 뭐 장난 아니었죠.
그래, 그러니까 그게 비단 사람들이 아이돌 문화라고 욕할 수 자격이 있나 이거지. 그러니까 그 행위 자체가 잘못된 건데 사실 그리고 아이돌계에서도 그렇게 알받고 하는
그냥 민폐예요, 이거는.
하지 마라.
거
예.
욕 먹어요.
욕 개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연하죠.
그게 그러니까 우리 아이돌은 원래 이래요.
사이버 bullying 제대로 당합니다. 그러면 진짜. <laughs>
우리 아이돌 팬들은 원래 알받게 합니다. 이런 거 아니냐. 그 분들도 너무 싫어하잖아.
그쵸.
예.
아 그럼 이걸 과연 아이돌 문화라고 할 수 있는가?
좀 싸잡아서 얘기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거는 조금 비판적으로 좀 바라봐야 될 요지는 있죠. 예.
다른 걸로 인해서 이제 눈에 가시였는데 요게 들어온 거지.
음.
이러면 너도
너 잘 걸렸다 이런.
어.
아이돌 문화 맞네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런 경기장에서 볼 수 있는 유형들을 몇 개 찾아봤고 또 아이돌 문화라고 흔히 좀 살펴볼 수 있는 거 좀 생각해 보면 선수 개인 팬 이런 문화가 볼 수 있는데 사실 선수 개인 팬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음.
그냥 스포츠가 있던 이후부터 선수 개인 팬이라는 요소는 뗄래야 뗄 수 없던 그쵸.
아이돌에도 있어요, 심지어 개인 팬은.
그쵸.
아이돌도 사실 좀 그
<laughs>
그룹이니까
인원이 많은 그룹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인기의 고조가 좀 심한 멤버별 고조가 심한 경우에는 또 멤버 팬들 간에 좀 갈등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파트 분배에서 특히 예민하죠 이게.
그렇죠. 얘는 몇 초 줬고 얘는 몇 초 줬니 그런 것들.
혹은 또 앨범 자켓에서 얘는 몇 번 찍었고 얘는 몇 번 나왔니 뭐 이런.
그치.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아, 되게 이게 되게 분석적으로 봐 이거를.
되게 이게 맞아요.
<laughs>
당장 뭐 좀 국가대표 쪽으로 넘어가 보자면 뭐 이강인 선수, 손흥민 선수 그 사건 때 또 그런 좀 자질구레한 이슈들이 굉장히
맞아요.
예.
많았었고 사실 K리그 같은 팬들 간의 싸움은 전 아직까지 못 보긴 했거든요.
같은 팬들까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한승규 팬이고 형이 뭐 이승준 팬이야.
아.
왜 이승준 안 쓰고 한승규 쓰냐 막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경우는 제가 보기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국가대표에서만 봤었죠 거의. 그거는 K리그에서는
예, 그쵸. 그거는
아직까지 K리그 그래도 K리그는 사실
그 정도까지는 <laughs>
어.
그런 문화가 그래서 아직 그 정도로 크진 않았어 K리그가.
그냥 마이너에서 그 정도까지 싸울 마음에 안 생기는 거야. <laughs>
이제 그거는 오히려 축구 한정으로 보면은 이게 K리그보다는 오히려 아이돌에서 나오는 게
맞죠.
그치.
그게 나오죠. 딱히 생각보면은 우리 특히 해외파 뛸 때 이제 손흥민과 라멜라, 물론 라멜라 팬이 많지는 않았겠지만 그렇게 하면 이제 손흥민 팬과 이제 토트넘 팬 간에 이제 싸움이 될 수는 있겠죠.
그렇지. 그렇죠. 근데 이제 K리그에서는 아직 그거 못 본 것 같고
좀 더 커야 되네. <laughs>
보통 해외 축구 해외하고 했을 때 한국인 선수 나오면은 나는 이슈죠.
한국인 선수의 그러니까 특정 선수의 value가 너무 큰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 아직까지 K리그에서 한 팀에서 특정 선수가 너무 큰 value를 차지한 경우는 사실 없었지 않나요?
맞아요. 이 정도 value는
아직은 없죠.
린가드도 사실 그런 건 있지.
크게 없죠. 린가드도 이승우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이승우 선수가 예를 들어서 잘 못해.
그리고 U22한테 밀렸어.
U22한테 밀렸어.
만약에
왔다 갔다 해. 그러면은 그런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이승우 선수 뭐 수원FC의 주전이고
너무 잘하고 있어서.
예.
린가드도 너무 헌신적으로 잘하니까. 그러니까 그거지. 그 정도로 인기가 많으려면 축구를 잘할 수밖에 없어.
아.
아,
축구를 잘하면 안 쓸 수가 없는 거지. 근데 이제 국대는 그런 잘하는 애들끼리만 모아놓은 거잖아.
그래서 안 쓸 경우가 있으니까.
안 쓸 경우도 있고 누군가 전술적으로 희생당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 전술적 희생당한 경우들이 보통은 이제 비판 아닌 비난들을 좀 많이 받긴 하죠.
그렇죠.
맞죠.
사실 근데 K리그에서 인기 많은 선수들은 전술적으로 희생당할 여지가 거의 없거든.
이제 예.
왜냐면 그 선수들 주인공이 돼야 되니까.
1옵션 해야죠. 걔네들은.
그렇지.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사실 이런 문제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건 야, 팀 못하는데 쟤는 왜 우쭈쭈 해주냐 이런 거거든.
맞아요.
음.
아이돌 문화에서 그거에 대해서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팀이 이제 3대1로 졌어. 근데 그 선수가 골을 넣었어. 너는 왜 그거 하면서 우쭈쭈 하면서 좋아하냐.
그렇지. 그리고 뭐
이런 거 되게
아.
쟤 왜 선물 주냐 이런 거.
문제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근데 저는 그거 다 팬 서비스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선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진 순간에도 헌신적으로 팬 서비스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러니까 막 실실 웃고 그런 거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는데 나를 응원해 주러 온 팬들한테 헌신적으로 팬 서비스를
오히려 예.
보답해야죠.
예.
할 의미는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축구로 보답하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맞아요.
예.
그리고 못했을 때 욕하면 축구를 잘 하나요? <laughs>
그러니까
뭐 세게 얘기할까요? 그럼 수원 삼성이 강등가 안 됐어요. <laughs>
수원은 사실 강등팀 치고 굉장히 이상한 행보를 밟았어요. 왜냐면 강등에 가까워질수록 팬들의 목소리는 더 커졌거든.
맞아요.
왜 팀이 망해가는데 너는 왜 얘만 감싸고 앉아있냐. 수원은 사실 작년에 전혀 그렇지 않았거든.
맞아요.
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했고 진짜 안 좋은 경기력 나오면 나가 뒤져라 소리까지 나오면서 강력한 비판을 했고
예. 응원 비판 둘 다 했어요, 진짜.
응원으로서는 사실 작년 수원 팬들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결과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죠.
안 바뀌었죠.
수원 강등 당했죠.
예.
그러니까 그거 원인을 우쭈쭈에서 찾는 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못하는 게 그 우쭈쭈 때문이 아닌 거죠.
최근 경기에서 포항한테 5대1로 졌어요. 인사하러 와. 정신 차려 서울 하면은 내가 후련하겠지.
예.
난 욕했으니까. 타격이 될까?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안 한다고 뭐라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예.
그러니까 행동하지 않는 것에 대해 과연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할 수 있을까?
같아요. 맞아.
그런 거잖아요. 왜 단체 행동하지 않느냐라는 해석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례로 많이 가져오시는 게 이제 옛날에 부산인데 아이돌파크 시절 부산 완전 한 십몇 년 전 임상협 선수 있었을 때
음. 아. 그치. 그 이범영, 임상협, 한지호 있을 때.
그
<laughs>
아, 박정호도 있고.
선수 이제 부산 올드 팬분들은 그 시를 굉장히 싫어하는 게 선수들이 여자 팬들 때문에 막 해이해지고 그랬다.
그죠.
음.
사실 뭐 근데 그분들은 굉장히 코어 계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아예 없는 소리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도.
아, 아예 없는 소리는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네.
근데 이제 팬 커뮤니티에서 지들끼리 치고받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예.
사실 별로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페셔널 선수라면 그런 거에 흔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팬 서비스예요, 진짜 말 그대로. 앞에 말했듯이.
그러니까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우쭈쭈의 그 범위가 어딘데?
이분들이 말하는 비판들이 왜 결국은 좋게 안 좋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그 범위가 너무 애매해서 그래.
맞아.
그래, 그러니까 근데 뭐 정신 차려 서울 할 수 있죠.
특히 성적이 안 좋으면은 이게 그 팀 성적에 따라서 보는 시야가 제각각 달라져요, 진짜.
그렇지. 결국에 축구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서울도 못할 때 그런 얘기 굉장히 많았잖아요.
얼마나 그리고 내부에서도 내분이 진짜 많이 일어났고.
그렇지.
맞아요.
근데 그런 거를 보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경기를 지는 거에 있어서 과연 그들의 정신력이 그 팬들의 우쭈쭈로 얼마나 손상되었을까. 근데 그거 팬들이 우쭈쭈 했다고 아 이래도 팬들은 나 응원해
팬들의 우쭈쭈로 이게 괜히 그게 영향이 있을까?
예.
주겠지 하면서 선수들이 대충 뛰냐?
아, 물론 그런 선수도 있겠죠.
있겠죠. 근데 그런 선수들 때문에 우쭈쭈를 탓할 수는 없다 이거지.
맞아.
그럼 걔네가 프로페셔널하지 않은 거지.
팬이 잘못한.
팬이 잘못한 건 맞아요.
팬의 잘못은 없다고 생각해요.
너무 눈치 없을 정도만 아니면
아 나도
예.
된다.
그거 오케이. 그러니까 당장 우리 강등 당했어.
극단적인 건 아니면 돼요.
오늘 서울이 뭐 강등 당했어.
맞아요.
근데 나 김진야 선수 팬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거기서 욕 듣지 마세요!
그 정도 눈치.
약간
왜 진야 선수 욕해요? 이러면은 좀 그럴 수 있어.
저 이제 이니시가 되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그게 남이사 뭘 하든 신경을 좀 쓰지 말자.
나 알아서 잘하자죠 사실.
예.
예를 들어서 김진야 선수 얘기만 계속해서 죄송한데 김진야 선수한테 선물 줬어. 경기가 졌어. 그거를 보고 왜 쟤는 김진야 쟤는 눈치 없이 경기 졌는데 선물 받아가냐? 선물 주는 팬들은 선물 왜 주냐? 라고 하지 말고, 그리고 누군가 김진야한테 비난을 한다면 아니 왜 우리 김진야 선수 욕하세요? 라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게 도덕적인 거나 법적인 문제가 되지 않으면
서로가 서로에게 신경 꺼라.
예.
서로가 서로에게 크게 거슬리거나
예.
그죠?
이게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는 이상 좀 신경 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게 평화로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기의 삶을 살면 안 되나? 나도 경기장에서 욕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예. 보통 그런 욕들이 원색적인 욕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맞아요.
그래, 막 싫어. 나도 그 싫어. 근데 아 그런 거지. 막 경기 끝나고 팬 커뮤니티에 야 근데 경기장에서 욕 좀 안 하면 안 되냐? 이게 그러니까 이 분위기가 너무 싫어.
서로가 서로에게 <laughs> 맞아요.
서로가 서로를 계속 감시하고 서로가 서로를 너무 저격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좀 훈수죠?
예.
그러니까 그게 아 물론 축구장에 욕하는 소리 아니에요 당연히.
어떻게 보면은.
예.
근데 그런 커뮤니티 한 며칠 읽어 팬 커뮤니티 특히 보시면은 뭐뭐 좀 하지 말라는 글이 너무 많이 올라와. 근데 막상 읽어보면 욕은 좀 호불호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거 있었어.
네.
호날두 선수 왔을 때 팬들이 막 신나서 시우 시우 거리잖아.
맞아요.
사람들이 그거 야유 같다고 하지 말라는 거야.
이거는
근데 그거를 개개인이 이걸 구속할 그게 있냐 이거지.
없죠.
난 그걸 생각해. 딱 이제 해외 축구를 넘어가면 아 제발 토트넘 경기장 가서 태극기 좀 흔들지 마라.
그래 나도 그거 너무 싫었거든 나 그거.
아,
아니 어쩌라고.
아니 남이사 태극기를 걸든 말든
<laughs>
야, 그 태극기가 뒤에 사람 시야를 가려.
뭔 상관이야.
그럼 하지 말아야지.
그렇지. 근데 내 앞에 이렇게 거는 거 뭔 상관입니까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예.
그게. 그런 생각인 거지.
그냥 한국 선수 자랑스러운 한국 선수 응원하러 왔다 그 정도?
아니 우리도 예를 들어서 일본 팬이 마사 선수가 자랑스러워서 일본에서 팬들이라서 일장기 걸면은 아
저는 되게 좋게 봐요.
예.
저 일본 새끼 뭐 이러겠어요 우리가?
아, 진짜로 여기까지 보러 왔구나.
이게 너무하다.
너무 고맙다. 아, 일장기를 여기까지 와서 틀어줘?
그죠?
뭐 그게 꼭 일본뿐만 아니야.
우리 이 선수를 위해서 해줬구나.
그러니까 그게 한일 관계가 굉장히 안 좋은데도 그것까지 우리가 excuse 해줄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남한테 민폐가 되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팬들이 뭘 하든.
관리질이죠, 어떻게 보면 또.
근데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주기적으로 올라오는 거는 이제 그런 식으로 축구를 즐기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소수가 남한테 이제 피해를 끼치는 사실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없는 일은 아니니까. 나 사진 찍는데 왜 너네 방해? 나 선수 유니폼 걸어야 되는데 왜 너네 팀 걸게 걸어? 그러니까 이런 사례들이 없는 건 아니니까
서로 배려가 되게 부족한 거라
예.
서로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요, 저는. 네.
그리고 어쨌든 그런 소수의 피해가 되게 그 일반화되기 쉽거든요. 내가 가진 데이터가 없으면은.
그렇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고 가자면 K리그의 아이돌화가 과연 안 좋은 점만 있을까?
근데 오히려 그분들 진짜 돈 잘 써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프로는 구매력이거든요.
<laughs> 그다음에 맞아요. 상품성이에요, 어떻게 보면 스포츠는 다.
예. 아, 뭐 응원 좋지. 응원 목소리로 해가지고 하면은 그게 팀 문화고 그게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그 팀의 그 분위기로 자리 잡으니까.
그 팀의 구매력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되죠.
그리고 보통 그런 분들 유니폼 걸려고 진짜 다 사거든요.
예. 예.
있는 대로 다 사거든요.
그렇지, 매년 사잖아.
<laughs> 네.
근데 굿즈들, 선수 개개인 굿즈 나오는 거 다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사실 굿즈 퀄리티가 안 좋아서 그렇지
맞아.
예.
그런 노력 자체는 더 굉장히 좋게 봐요. 왜냐면
뭐 선수 머플러, 부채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저는 다 찬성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뭐 돈 안 벌 거야 축구로?
돈 벌어야 구단도 돌아가고 이적 시장에서 돈 쓰고 다 그런 거예요.
그치, 돈 많이 써주는 팬들은
예.
맞아요. 서로 피해만 안 주면은 진짜 뭐라 할 그게 없다.
그렇죠. 사실 K리그가 이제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는 과정에서 서로가 서로한테 좀 배려 아닌 배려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냥 그런 거지. 사진 찍으신 분들도 앞에 누가 지나가다가 우리 선수를 못 찍었어. 아, 아쉽네 라고 하고 넘어가 줬으면 좋겠다.
여기서 조금 더 파생해서 치어리더 팬 같은 것도 있잖아요.
예.
조금만 더 들어가자면은 저희가 좀 이런 게 있었거든요.
수원FC 치어리더 이석이 있으니까.
그쵸.
음.
이석에 있으니까 되게 그 앞에 대포들만 온다. 근데 저는 관점이 좀 다른 게 그 앞에 100자리를 채워주시는 감사한 분들이라 생각해요. <laughs> 진짜로 치어리더 마킹 유니폼 해주고 그것도 돈 쓰는 거잖아요.
사실 뭐
예. 어쨌든 유니폼을 사줬잖아.
그리고 그 앞에 100자리 채워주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저는 배부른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개인적으로.
그 사람들에 대한 개인적인 호불호와 별개로.
맞아요. 그 사람들이 뭐 싫고 좋고를 떠나서 우리 관중석을 채워주는 사람들인데.
예.
그렇죠. 뭐 그 수원FC라는 구단이 어쨌든 매 경기 만석을 채우는 팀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완전 황금자리도 아니잖아.
맞아. 심지어 코어석도 아니고 가변석도 아니고 <laughs> 그런 자리인데, 그러니까 그런 거랑 좀 비슷한 이슈로 좀 개인 선수 개인 팬들도 제가 봤을 때 코어로 오진 않을 거거든요, 보통.
치어리더 앞이. 그러다 보니까 W로 많이 가죠.
맞아.
W.
예.
W로도 많이 가고 아니면 N석 완전 끝에 1열.
N석 끝자리나.
음.
그치.
그 자리가 과연 우리한테 그렇게 피해를 많이 주는 자리일까?
그렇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는 건 좋지만 모두에게 응원을 강요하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모두 나 같은 정도의 응원을 바라면 안 될 것
예.
그거는 콜리더의 자질도 아니고
같아. 맞아요.
예.
콜리더가 얼마나 응원을 잘 유도하는지에 책임을 가질 영역도 아니고 그냥 그래요. 사실 뭐 문화죠.
문화예요, 그냥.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축구를 즐기고 누군가는 90분 내내 뛰면서 경기를 즐기는데 너는 왜 이렇게 응원 안 해라고 누군가를 뭐라 할 자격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관람을 위해 온 사람, 그리고 응원 열기를 위해 온 사람, 내가 좋아하는 선수를 보러 온 사람 다 니즈가 다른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특히 그리고 그게 원정석에서 개 많이 터져요.
<laughs> 맞아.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5만 사람들 다 모이니까. 근데 그 원정석에서 경기 졌다고 너네가 응원 안 해서 졌다고 하는 사람 저 이해 안 됩니다.
저는 솔직히 좀 세게 말하면 진짜 소인배라 생각해요.
<laughs> 그러니까
되게 왜 책임을 거기다 돌려?
그러니까 왜냐면 아니 근데 그거 다 축구 못하는 팀에서 나온 얘기예요.
예. 잘하면 이런 얘기도 안 나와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 너네가 응원 안 해서 경기 졌대. 응원을 하면 선수들이 체력이 빨라집니까? 뭐 어쩝니까?
근데 진짜 그게 다름을 인정하고 삽시다.
그러니까 응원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남한테 굳이 강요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제 다음 회차에서는 저희가 방금 우리가 계속 만악의 근원을 원정석으로 꼽았는데 한번 K리그의 홈원정 문화를 한번 본격적으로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
예. 오.
다른 스포츠랑 한번 비교하면서도 하는 것도
예.
하면 재밌을 것 같고,
괜찮고,
네.
아무튼 오늘 급하게 모셔왔는데 좀 잘 된 것 같죠? 네.
네, 나쁘지 않았었고,
예.
아무튼
저는 항상 이런 자리 불러주시면은 입털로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불러주시면 오겠습니다.
네. 좋네요. 저희 3화까지 오늘 너무 오래 걸렸지만 최대한 빨리 4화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게스트와 함께 다양한 의견으로 찾아뵈야죠.
네. 좋네요. 네.
<laughs>
다음에 뵙시다.
제발.
아디오스.
라디오스타 감성이야? <laughs>